합격자들을 보면 왜 이렇게 다 공부 잘하는 애들이냐 그럼. 선생님 얘기 들으면 공부 못하는 애도 다 들어가야 되지 않냐. 공부 못하는 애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공부를 못해서 하루 종일 어떤 쓴소리만 듣냐면 너 공부 더 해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스트네이션의 오성수입니다.
<laughs> Test-Nation 대표 에릭쌤입니다.
네, 저희 이제 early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그렇죠? Early가 이제 끝났고 UC, regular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지원서를 준비를 하다 보면은 전공을 이제 선택을 하잖아요. 고등학교 때 전공을 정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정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심지어는 대학교 가서도 이제 내가 확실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고민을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근데 저희가 이제 입시라는 과정을 보면은 이 12학년 때 지원을 할 때 넣는 이 대학의 전공이 이 EC 활동을 기반으로 어떻게 보면 좀 넣는 건데 EC 활동을 본격적으로 어쨌든 내가 넣을 수 있는 건 9학년 때부터잖아요. 9학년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나이로 치면 중학교 3학년. 네? 중학교 3학년 학생이 나중에 쓸 전공을 확실하게 정해서 4년 동안 EC를 build를 해가지고 대학에 넣는 게 쉽냐? 라고 하면은 쉽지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pre-consulting이라는 프로그램도 만들어서 조금 더 빠르게 학생이 뭘 흥미 있어하고 뭘 좋아하는지를 이제 찾게끔 도와주는 이 프로그램까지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런 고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내가 9학년 때 또는 10학년 때까지 어떤 활동을 했어. 하다 보니까 11학년이나 이제 10학년 말이 돼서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나는 바이오 쪽을 해야지라고 생각해서 9학년 때 EC 활동 바이오 클럽도 해보고 뭐 바이오 뭐 관련된 컨퍼런스도 뭐 가보고 했어. 근데 11학년이 되니까 완전 다른 게 하고 싶어. 예를 들면 나 econ이 이제 관심이 있어 라고 했을 때 이게 과연 괜찮냐? 저희 학생 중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실제로 있죠. 처음에 저희 학생들이 왔는데 9학년이에요. 근데 아직 좋아하는 게 없어. 그럼 어떻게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좋아하는 게 없으면 탐구를 많이 해야겠죠. 근데 이제 시간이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도. 다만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보편화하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예시로 하나를 들은다면 9학년 학생이 대략적으로 STEM을 잘할 것 같은데 애가 성적도 좋은데 막 자기는 그렇다고 해서 STEM 쪽으로 커리어를 build하고 싶지는 않대. 그렇다고 해서 humanity는 싫대. 다양한 친구들이 많은데 또는 이제 메이저를 생각하면서 EC를 만든다든지 반대인 경우도 많죠. EC를 만들었더니 아, 그럼 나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
아, 하고 나니까 바이오인 것 같네.
맞아요.
이렇게 가거나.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전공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AP 들었을 때거든요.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 수업을 이제 강도 있게 들으면서 어떤 선생님을 만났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그쵸.
9학년이 그래서 저는 좀 어려운 게 메이저를 정해야 되는 학생들은 이 STEM 계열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유는 STEM 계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4년 후 막 대학교를 들어가면 이제 4년 동안 로드맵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무조건 필수적으로 끝내야 되는 코스들 이런 것들이 이제 4년 동안 쫙 펼치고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정말 들어가기 어려워요. 제가 이걸 precision이라고는 하는데 되게 정교한 친구들, perfection을 추구하는 친구들이 STEM 학생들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보여줘야 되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성과라든지 9학년 때도 칼비씨를 듣는 친구도 있고 그리고 AMC도 미리 들어가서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9학년 친구들 중에 STEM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확실히 자기의 전공은 몰라도 저는 그래도 수학은 좋아해요. 수학적으로는 갈 것 같아요. 라고는 제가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되거나 아니면 그렇게 방향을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STEM은 갑자기 내가 수학으로 11학년 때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관심이 없었던 걸 갑자기 1년 안에 끝낼 수가 없거든요. STEM은 이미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좀 잘 아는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로드맵을 쌓은 친구들인 것 같고.
그럼 STEM은 어느 정도 좀 답이 좀 정해져 있긴 하네요.
맞아요.
Liberal arts로 간다라기보다는 난 STEM은 아니야. 잘 모르겠어. 하면은 어떤 식으로 좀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EC 활동이나 이런 걸.
Liberal의 성향, interdisciplinary한 성향의 학생들은 전공을 생각하지 않아야 되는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은 들어요.
아, 오히려 정하지 않고.
네, 저는 오히려 전공보다는 본질적인 거 있잖아요. 내가 정말 잘하는 거. 그걸 먼저 찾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잘하는 거에 예시가 뭐가 있을까요? 작곡을 잘해요. 이런 skill set이면 되게 define하기가 쉬운데 사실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맞아요.
잘한다라는 게 말을 잘한다라거나 글을 잘 쓴다라거나 아니면은 뭐 정리하는 능력을 잘한다라거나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능력을 얘기하시는 거죠?
맞아요. 우리가 academic이랑 non-academic section이 있잖아요. 이제 academic section을 보면 class rank, GPA 뭐 이렇게 등등 SAT, 뭐 recommendation letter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 non-academic section을 보면 인터뷰부터 시작해서 뭐 talent랑 skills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부분은 이제 talent랑 ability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섹션이 항상 대부분은 very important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게 애매한 게 이 탤런트를 우리가 학업으로서 만약에 표현을 하게 되면 뭐 수학 뭐 어렵지 않죠. 수학은 뭐 대회도 많고 physics도 있고 그게 다 STEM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STEM이 아닌 친구들 대부분의 미국 대학교는 STEM 학교가 아니거든요. 그렇다면은 이런 학생들은 imperfection이라는 태그를 좀 더 좋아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덜 좀 완벽주의자, 다만 가지고 있는 탤런트를 계속 더 crafting 하려고 하는 그 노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커뮤니케이션 스킬. 입학 사정관들이 원하는 그리고 또 좋은 학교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아, 이 프로젝트는 정말 커뮤니케이션이 진짜 중요한 역할이었겠다.
예를 들면 아파트에 내가 사는데 자꾸 불법 주차를 해.
뭐
내가 이거 해결하고 싶어. 주민들의 의견을 막 모아가지고 이거는 하지 않게 뭐 어떻게 조치를 한다든지.
막 모아서 맞아요. 그 district에 있는 mayor이랑도 얘기를 하고 뭐 이거를 하면은 뭐 어떻게 페널티를 얼마큼 물 건지도 얘기를 해보고 이것도 소통의 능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페널티를
Liberal 학교에 좀 많이 넣어본 경험으로는 liberal은 전공이랑 얼마나 잘 매치됐냐라는 걸 보는 게 아니라 탤런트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 궁금한 거는 어쨌든 뭐 STEM 계열 학생은 오케이, 나 STEM 할 거니까 대회 준비 열심히 했어요. 자기가 수학 대회도 준비하고 한쪽으로 팠어요. Liberal art 쪽 학생은 내 성향을 파악을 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파거나 근데 11학년쯤이 됐는데 또는 10학년 말이 됐는데 바뀌었어요. 예를 들면 갑자기 다른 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 전까지 했던 활동들이 이제 쓸모가 없어지는 건지.
이런 문제점들을 많이 해봤는데 그 중에 정말 기억이 남는 게 9학년, 10학년 때까지 오로지 바이오랑 medicine으로만 모든 EC와 자기의 인생을 걸었던 친구인데 갑자기 finance를 하고 싶다 라고 해서 저를 찾아온 친구예요. 이 학생 STEM 학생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완전한 liberal로 넘어가는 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하이브리드로 가는 걸 좀 추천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전공을 완전 바꿔서 그 1년 동안은 완전 전공을 바꾼 걸 보여줬어요. 저희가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주 크게 그 지역에서 벤처 캐피탈 대회를 하나 열었거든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한번 비즈니스로 한번 해석을 해서 한번 대회를 나가보자 해서 flip the switch를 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는 노스웨스턴을 갔고 제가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전에 있었던 활동을 없애지 않았어요. 이 전에 있었던 활동이 이 finance에 중요한 key aspect로 적용이 됐는지를 잘 설명을 했어요.
Connecting the dots를 굉장히 잘했던 거죠.
맞아요. 이걸 어떻게 잘 이어갈지를 보면 돼요. 그 축구 선수가 코딩으로서 이제 커리어를 바꾼 사람이 있어요. 부상 때문에 이제 선수 마감을 했고 뭘 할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개발자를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어느 이제 그 인터뷰에서 자기는 근데 평생 동안 바쳤던 이 하나의 나의 활동이 경력 단절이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대요. 오히려 내가 더 개발자로서 더 잘 어울리는데? 라는 생각을 했던 이유가 개발자는 밤새 버그 세팅 이거 하나 때문에 이틀 밤낮을 샌 적이 있대요. 근데 그게 자기는 축구를 하면서 체력을 엄청 키웠기 때문에 이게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쉬웠대. 나는 이제 축구를 안 하니까 이제 리셋 버튼을 누르고 저 이제 개발자를 할래요 라고 하면 interesting 하지 않죠. 근데 축구의 인생을 어떻게든 끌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만약에 9학년, 10학년 때쯤까지는 liberal 쪽으로 성향 캐릭터 빌드를 했어요. 근데 10학년 말쯤, 11학년쯤에 STEM이 하고 싶은 거야.
네. 아, 근데 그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런 친구는 아직까지 많이 못 봤는데 writing을 하다가 코딩으로 하는 친구들은 있어도 히스토리를 공부하다가 수학으로 갈래요 라고 하는 친구는 아직까지 못 봤어요.
그쵸, 이거 쉽지 않은데. 음, 음,
다만 liberal 성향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성과를 낸다라고 했을 때는 가능하죠.
음, 네.
다만 이제 그 1년 안에 1%까지의 성과보다는 최소 5% 안에 어떤 성과를 보여주는 게 목표겠죠.
음,
그러니까 liberal과 STEM의 차이는 뭐냐면 perfection과 imperfection이라고 하지만 조금 더 들어가서 보면 생각의 차이예요. 내가 완벽하게 1점이라도 더 받자라는 게 STEM이고 liberal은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세상에 뭐가 문제가 있을까?
음, 음, 음,
<laughs> 이런 친구가 그러면 STEM의 어떤 영역을 침범을 하게 된다면 문제 해결을 하는 친구가 자기가 문제를 해결을 하는 거겠죠.
음, 음,
내가 웹사이트를 못 만들어.
음,
그래서 웹사이트를 만든 사람을 고용해.
음, 그쵸.
찾아. 그게 liberal의 성향이야. <laughs> 내가 못하니까 너가 해.
음,
다만 내가 풀어줄게, 이 문제는.
음,
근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liberal의 성향이 STEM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면 내가 문제를 정의하고 내가 풀게.
음,
내가 웹사이트 만들고 내가 알아서 알고리즘 만들게. 이렇게 하죠.
음, 쉽지 않겠네요, 그것도.
실제 너무 쉽지 않죠. 오히려 반대가 훨씬 쉬울 수도 있죠.
STEM에서 넘어가는 게.
그래서 내가 알고리즘을 짜는 능력이 있는데 문제도 내가 정의할래.
음.
우송쌤이 좋아하는 일론 머스크가 그런 예시죠.
아, 그쵸. STEM 계열에서 넘어가는 게 성과가 좀 만들어졌으니까 좀 더 쉬운 느낌이 좀 있겠네요.
맞아요. 예, 그리고 liberal도 기본 베이스가 <laughs> 있는 친구들을 워낙 좋아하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합격자들을 보면 왜 이렇게 다 공부 잘하는 애들이냐 그럼.
음, 음,
선생님 얘기 들으면 공부 못하는 애도 다 들어가야 되지 않냐. 공부 못하는 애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음,
근데 공부를 못해서 하루 종일 어떤 쓴소리만 듣냐면 너 공부 더 해라.
음,
이 소리를 제일 많이 듣기 때문에 공부가 안 되거나 성적이 안 된 친구가 잡을 수 있는 건 성적이에요, 지금 당장.
음.
그리고 이미 성적이 잡혀 있는 친구가 이제 딴짓 하는 거야.
아, 딴짓 중에서 이제 EC가 걸리는 거고.
그렇지.
<laughs> 어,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4.0이고 1560을 받았으니까 이제 조금 더 여유가 생겨서 조금 더 대단한 걸 해볼까라고 해서 생각을 하는데 생각해보면 오히려 3.67 정도 되는 친구들이 알겠어.
음,
내가 못하는 거는 학업이야. <laughs> 인정하고 오히려 다른 성과, EC 성과를 내려고 노력하는 게 맞아요. 원래는.
그렇죠. 그쪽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실제로 학교 공부가 안 맞는 친구들도 있다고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른 데서는 너무 잘해. 프로젝트라니까 너무 잘해.
맞아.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사실.
맞아요. 근데 이제 대학교 이제 CDS를 보면 Common Data Set을 보면 3.75라고 되어 있잖아요. 최소 3.75는 5는 넘어라 라는 거죠.
성실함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치. GPA는 성실함 빼고는 뭐가 없잖아요.
그렇죠. 성실하면 사실 대부분 잘 받죠.
네. 정말 미리 공부하고 선생님한테 관심 갖고 수업에 관심 갖고 선생님이 원하는 글 써주고 이 이상 뭐가 있어.
그렇죠.
근데 그걸 안 한다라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대학교에서도 걱정이 되겠죠. 얘가 <laughs> 대학교도 학교인데 우리 학교 와서도 또 이러는 거 아니야?
당연하죠. 우리 학교 와서도 GPA 엉망일 거고 딴짓 할 거고 최소 이것도 못하는데 우리 학교에 있는 수업도 못 따라갈 건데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브라운 간 윤서가 페일하지 않을 정도만 보여주면 입학사정관들은 다 오케이를 한다. 입학사정관이 진짜 자기한테 얘기했다 <laughs> 이러면서 저한테.
저한테도 얘기하더라고요. 그 공부가 어떻냐라고 물어봤는데 쉽지 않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쉽지 않아요.
그 친구도 이제 아이비에서 거의 만점이었는 정도로 공부를 잘했던 친구인데도 막상 가서 공부하니까 애들이 그냥 학교 끝나면 도서관 가서 공부하고 이게 너무 디폴트라서 네, 당연한 거고 내가 여기 익숙해지는 것뿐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게 디폴트. 그게 그냥 당연한 거야. 맞아. 그거에다가 나만의 유니크한 스토리를 거기다가 장착을 하는 거지.
그렇죠.
이렇게 디폴트가 있는 친구들이 이제 그런 걸 하려고 노력하니까 더 잘 되는 거고, 이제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오히려 나는 더 색깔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학년 학생들이 아직 본인이 원하는 걸 좀 정하지 못했을 때 어떤 식으로 좀 시작을 하면 좋을지와 나중에 본인이 원하는 게 바뀌었을 때 어떤 식으로 전환을 해서 연결고리를 만들어가면 좋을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맞아요.
어쩔 수 없이 성과도 중요한 만큼 STEM 계열 쪽 친구가 좀 유리한 게 좀 보이는 건 있지만, 근데 그게 사실 불공평한 건 아닌 게 이거는 STEM 계열 그 학생들이 그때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근데 STEM 학생들도 안타까워요. 왜냐면 그렇게 성과를 냈는데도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브라운 안 되잖아.
아, 그쵸. 어떻게 보면은 다른 친구에 비해서 거의 2배 이상의 시간을 썼으면 냈는데.
2배 이상의 썼고 성과도 냈는데 결과적으로는 liberal에 안 된단 말이야. 그것도 안타깝죠.
그쵸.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이제 학년이 좀 낮거나 지금 이제 좀 고민이 있는 친구들은 이 영상을 보고 본인의 고등학교 생활을 좀 준비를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